요즘 가스라이팅이라는 이 말이 핫한 주제라고 하더군요. 많은 곳에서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가해자가 피해자의 심리를 조작을 해서 그 피해자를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조종하는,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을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그래서 피해자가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이용을 해서 오히려 그런 피해자의 좋은 인성을 이용을 해서 자기 뜻대로 피해자를 조종해버리는 그런 아주 못된 행위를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그래서 피해자가 어떤 기억을 자꾸 엉뚱하게 한다든지 또 피해자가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다든지 하면서 피해자의 자존감을 낮추는 그런 말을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피해자가 결국에 가서는 자기 자존감을 잃게 되고, 그래서 가해자의 말에 따라서 복종, 굴종하게 되는 상태에 빠져버리는 것이 가스라이팅의 결과죠. 이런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 가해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이런 말들이죠. 이게 다 내가 잘못해서 일어난 일이야. 내가 그러니까 무시를 당한 거지. 내가 아니면 누가 너를 챙겨주겠어? 너를 위해 이 정도도 못해줘? 나를 위해 이 정도도 못해줘? 다른 사람은 믿지 마. 내 편은 나뿐이야. 뭐 이런 식의 말들을 통해서, 지속적인 말들을 통해서 이렇게 심리를 조작해내는 그런 것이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리고 이거하고 좀 다른 상황에 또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하는 그런 또 말이 있지요. 이것은 실제로 스웨덴 수도 스톡홀름에서 있었던 일인데, 은행 강도가 은행에 있는 인질들을 6일 동안 이렇게 인질로 잡고 있었던 상황에서 일어난 그런 사건인데, 이제 경찰들이 그 인질범들을 진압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인질로 잡혀있던 사람들을 구해주는데, 나중에 이제 경찰서에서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죠. 무슨 현상이냐면 그 인질들이 오히려 인질범을 좋게 말하고, 그리고 경찰들을 오히려 나쁜 사람으로 취급하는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었죠.
그래서 많은 심리학자들이 이게 무슨 얘기인가라고 분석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인질들에게 일어난 그 현상을 스톡홀름 신드롬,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말을 하죠. 이제 그런 스톡홀름 증후군 같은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인질들이 너무나 공포 속에서 그 6일 동안을 지냈기 때문에 살고자 하는 마음이 너무 강했었죠. 그리고 인질범들이 자기들의 생사를 좌우할 수 있는 큰 힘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힘을 가진 존재에게 그냥 굴종해 버림으로써 그 공포를 잊고자 하는 그런 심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톡홀름 증후군의 결과도 이런 힘 있는 사람에게 굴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스라이팅과 스톡홀름 증후군의 공통점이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조종당하고 또 굴종한다라고 하는 그런 공통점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현상은 그렇게 개인적인 차원이나 또 특별한 경우에 어떤 특별한 사건 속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반적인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런 가스라이팅과 스톡홀름 증후군 같은 상황이 실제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누가 가해자이겠습니까? 특정한 가해자는 없지요. 체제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이 체제가 우리에게 강요하는 그런 가스라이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체제 배후에는 어떤 존재가 있겠습니까? 저는 사탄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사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체제, 이 경제체제, 정치체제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굴종적이게 하고 자기 백성으로, 즉 사탄의 백성으로, 즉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의 정신을 조작하는 일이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세상 권세를 잡은 사탄이 어떻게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여서 지옥 백성으로 만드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체제를 통해서, 이 사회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생각을 사탄이 조종해 나가는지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체제는, 경제 체제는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이죠. 그런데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장경제 체제는 우리에게 이 체제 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암묵적으로 강요하는, 가스라이팅하는 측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장경제 체제라는 게 무엇입니까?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 활동을 통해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시장경제 체제의 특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경제 체제는 어떤 한 개인이 시장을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지요. 아무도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알 수가 없는 것이 시장경제 체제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경제 체제는 주기적으로 언제 일어날지는 모르지만은 경기가 침체하고 경기 변동이 일어나고 심하면 경제 공황이 일어나는 그런 무시무시한 체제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시장 속에서 자기가 그 시장을 통제하고 조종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을 다 절감을 합니다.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한번 보십시오. 누가 이 암호화폐가 이렇게 폭락할 줄 알았겠습니까? 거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어떻겠습니까? 또 주식시장도 어떻습니까? 한때는 3,000 지수를 넘어가던 주식시장이 지금 또 폭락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시장이든지 시장은 개인이, 심지어는 기업 오너도, 심지어는 국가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좌지우지할 수 없는 힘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살아가는 개인들은 그 시장 안에서 무력감을, 자기가 힘이 없음을 느끼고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력감에 심하게 빠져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대인들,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이 무력감이라고 하는 심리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아무리 우리나라의 가장 큰 기업 삼성의 오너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자신 있게 이 시장을 주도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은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일본이 이렇게 경제가 이렇게 쇠퇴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소니라고 하는 그 막강했던 회사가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 것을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가 얼마나 강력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 안에서 살아가는 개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무력감을 느끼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사탄의 전략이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가스라이팅의 목표가 무엇이었습니까? 스톡홀름 증후군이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피해자들이 자신의 무력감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에서 출발을 하지요. 그래서 강한 사람에게, 인질범에게 오히려 가해자를 오히려 따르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사탄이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통해서 그 체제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심리를 그렇게 이끌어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력감을 느끼기 때문에 힘에 대한 굴종과 복종을 하는 그런 집단 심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지요. 어떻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히틀러가 어떻게 권력을 잡았는지 잘 아시죠? 투표를 통해서, 선거를 통해서 권력을 잡았습니다. 히틀러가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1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독일이 패전국의 국민으로서 엄청난 무력감에 시달렸죠. 그랬을 때 히틀러가 나타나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 독일 민족, 게르만 민족이 세계를 주도할 수 있다라고 그런 대중선동을 통해서 이 독일 국민들이 히틀러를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남으로써 히틀러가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것이죠. 독일 국민들이 왜 히틀러를 지지했는지 그 집단 심리에 깔려있는 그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의 심리와 비슷합니다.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인질들이 인질범에게 가졌던 그런 심리와 비슷한 것이지요. 그 2차 대전 일어나기 직전 히틀러가 권력을 잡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자본주의 체제가 이제 국가 독점 자본주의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자본주의가 최고로 발달해가는 그런 시대였지 않습니까? 그 자본주의 체제 안에서 살아갔던 독일 국민들이 무력감을 느끼고 체제가 주는 그 압도적인 힘에 의해서 무력감을 느끼고 힘에 대한 갈망이 역으로 나타난 것이죠. 이런 일들은 세계 도처에 나타납니다. 왜 독재자가 출현하는지, 왜 독재자를 오히려 찬양하는지 라고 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이 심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불행스러운 것은 이 집단 무력감을 가진 사회 구성원들이 또 아주 나쁜 그런 행태를 보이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약자에 대한 오히려 가해를 하는 현상, 가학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일이 벌어지지요. 오늘날 이 자본주의가 극도로 발달한 이 세상에서 극우 세력이 또 득세하는 정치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죠. 유럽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트럼프가 집권을 했었고 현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극우 세력의 지지를 받고 대통령 당선이 되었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극우 세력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약한 사람을 괴롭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극우 세력들이 추구하는 것은 강력한 힘에 대한 추구를 하는데 자신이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을 찾게 되죠. 누구한테 그 화살이 가겠습니까? 사회적 약자에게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럽에서 그 네오나치들이, 극우 세력들이 동양인들을 묻지마 폭행하는 이유가 그런 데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체제 안에서, 자본주의 체제 안에서 무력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보이는 행태들을 통해서 이 사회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사탄이 노렸던 것이고 그 사탄의 전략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가는 측면들이 있는 것이지요. 또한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집단 심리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게 더 무섭습니다. 이 두 번째 특징이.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는 경쟁을 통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승자 독식주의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이익을 독점하게 되죠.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은 독점 체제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승자 독식주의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깔려, 집단 심리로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무슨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극단적인 양극화 현상이 벌어졌지요. 1%의 사람들이 나머지 99%의 사람들의 재산보다 더 많은 현상. 인류 역사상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죠. 단 2,000명, 상위 2,000명의 재산이 나머지 60%, 46억 명의 재산보다도 더 많은 그런 심각한 빈부격차가 벌어진 세상이 오늘날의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하의 사회입니다.
그것이 왜 벌어졌습니까? 경쟁을 통한 문제 해결 과정에서 승자가 모든 이익을 독식하는 체제가 이제 완전히 일반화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그 안에서 사람들은 어떤 심리를 갖겠습니까? 아, 이 체제 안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겠다. 아, 성공만이 살 길이다. 나의 능력을 키워야 되겠다. 성공이 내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어떻게든 이 체제 안에서 살아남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기주의, 개인주의 사상이 퍼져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사회에서 그렇게 성공에 집착하는 모습들이 왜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젊은이들은 그런 자본주의 시장 경제체제가 암묵적으로 강요하는 그 시류에 편승해서 자기 스펙 쌓기, 자기 몸 가꾸기, 자기를 잘 팔리는 상품으로 만들어서 자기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되기, 뭐 이런 것이 삶의 목표가 되는 것이 오늘날 사회의 현상인 것이죠. 그 근원이 어디에서 옵니까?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라고 하는 그 사탄이 교묘하게 만들어낸 그 사회 체제 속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 심리 가운데도 깔려 있는 것이죠. 그 누구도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심리를 우리가 알지 못하면 우리가 이 사탄의 궤계를 물리칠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단적으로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는 인간의 본성을 억압하고 그것을 변형하고 왜곡시켜서 사탄의 지옥 백성으로 만들기에 적합한 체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체가 좋은 체제가 아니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사탄의 전략대로 살아가고 말아버리는 세상 속에서, 많은 세상 사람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방향을 잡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현재 어떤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지금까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스라이팅, 스톡홀름 증후군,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등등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현실 속에서 살고 있고 이 현실을 타파하고 진정한 인간의 본성에 맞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하셨던 진정한 인간의 본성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야 하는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라고 말을 하는데 그건 틀린 말입니다. 그것은 왜곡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것은 타락한 인간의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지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을 단 한 단어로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사랑의 하나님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 속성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존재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진정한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사랑을 진정한 본성으로 가지고 있는 인간이 살아가기에는 우리가 사는 체제는 너무나 왜곡되어 있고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에서 살아가는 이 모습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개인의 성공이 삶의 목적이 되는 이 사회에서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그런 심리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넋 놓고 손 놓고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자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기 달란트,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를 하고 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 동기와 그 결과를 우리는 다른 차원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자본주의 시장경제체에서 사람들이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의 성공을 위해서, 승자 독식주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철저하게 이기적인 어떤 행동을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인간의 본성이 사랑에 있다라고 하는 것. 사랑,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그 속성은 사랑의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삼위일체이십니까? 왜 유일신이신 하나님께서 왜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이기 때문이죠. 사랑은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삼위이십니다. 우리 인간도 그렇기 때문에 이기적 본성을 가진 것이 우리의 본성이 아니라 관계적 본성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진정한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관계 속으로 자꾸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고 이웃과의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에서 사탄의 궤계를 물리칠 수 있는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이자 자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그 내용이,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능히 이기고도 남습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로마서 8장 37절 이 말씀에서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이기고도 남는다 할 때 이 모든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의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그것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가 가스라이팅하는 그 측면들을 우리가 능히 무엇으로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말할 때 추상적이고 관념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의 사랑은 관계적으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어떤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루어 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그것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웃의 사랑이 가장 잘 나타나야 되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교회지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이 무엇이냐면 에베소서 1장 23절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입니다. 이거를 첫 번째 단어와 마지막 단어로 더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교회는 충만함입니다. 근데 누구의 충만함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입니다. 즉 교회 속에는, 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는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고립감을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권태감을 느끼고, 그리고 회의감을 느끼며 공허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에서 왜곡된 인간의 본성을 거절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제가, 즉 사탄이 우리를 가스라이팅하는 그 궤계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부족한 것이 많은 교회이지요. 아직 인원수도 적고 여러 가지 면에서 해야 될 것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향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서로가 서로를 연대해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책임감을 느끼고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실제적으로 느끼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길을 우리 그사랑교회 우리 성도 모두가 그 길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탄의 그 가스라이팅을 이길 수 있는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힘을 우리가 알았으니 우리 그 길로 함께 힘차게 달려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자기 백성 삼아 나아가는지 오늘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무력감을 느끼고 힘에 대한 복종과 굴종을 통해서 우리가 사탄의 궤계에 그저 빠져들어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사오니 하나님은 그 사탄의 궤계를 물리칠 수 있도록 저희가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마귀의 궤계를 능히 물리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만이 우리를 그 길 가게 할 수 있음을 저희가 믿사오니 저희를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